자, 황금손을 한번 멋있게 황금 옷을 입었으니까 황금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겠습니까?
네.
네, 시청자 여러분, 최혁의 황금손입니다. 일 등 번호 뽑을 자신 있으시죠?
네. 있습니다.
네, 자, 그럼 갑니다. 네 번째 번호 하나, 둘, 셋.
하나, 하나, 둘, 셋.
오!
궁금합니다.
네.
체육 황금손 십칠 번.
궁금합니다.
네. 십칠 번, 십칠 번, 칠 번 건수 나올 번호입니다. 자, 다섯 번째 번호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셋.
우! 네.
체육 황금손 사십 번.
네, 사십 번 구십 회에 일 등 번호 나온 번호입니다. 이월수로 추첨을 해주셨습니다.